먼 길을 여행하면서 더 강해지고 더 끈질겨졌다고!
헛소리! 내 흉내만 내서는 결코 나를 넘어설 수 없을 거다.
하지만 전력을 다하게 만들 순 있어.
뭐야?
비록 이길 순 없겠지만 함께 쓰러질 각오로 덤빈다면!
소용없어!
역시 공격 모드일 때는 못 당하겠어. 하지만 제 아무리 엘드라고라 해도 공격을 계속하다 보면 에너지가 소모되겠지. 파워가 떨어지면 서바이브 버텀이 작동해서 장기전으로 들어가. 서바이브 버텀을 쓰면 회전은 오래가지만 그 대신에 한자리에서만 계속 도는 약점이 생겨. 그때를 노렸다가 필살기를 써야겠다. 사지타리오!
까불지 마라!
아직 안 끝났어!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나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이것이 강태영을 만나서 새롭게 배운 진리야! 그러니까 최선을 다할 거야! 블레이더들을 위해서, 베이 세상의 미래를 위해서!
듣기 싫다! 네가 아무리 기를 쓰고 매달린다 해도 널 상대로 내가 있는 힘껏 싸우는 일은 결코 없을 것이다. 그러니 잊지 말고 포기하시지.
싫어! 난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 가자! 사지타리오!